자, 안녕하세요. 오늘 중학교 이 학년 와이비엠 박출판사 사과의 문법 두 번째 공부해 볼 건데요. Something이라고 써있고 우리가 형용사를 만나면 이거 순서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 너한테 중요한 할 말 있어. 어, 중요한 거 가지고 있어. 중요한 것이라고 했을 때 것은 thing으로 끝나는 부정 대명사를 사용하죠. Something, anything, nothing 이렇게 사용하는 건데 something은 긍정문일 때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I have something. 내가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 어떤 무언가? 중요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죠. 지금 형용사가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이게 상당히 어색해야 돼요, 원래. 왜 그러냐면 잘 생각해봐요, 얘들아. 어, important는 너무 길잖아. Nice로 하자, nice. 음, 멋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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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멋진 소녀. A nice girl, a nice girl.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영어에서 형용사는 원래 명사를 꾸며줄 때요, 얘들아. 앞에서 꾸며주는 거죠. 됐지? 형용사는 원래 명사를 어디서 꾸민다? 앞에서 꾸며준단 말이야. <laughs> 뭐줄까? <laughs> A nice girl. 응, 이렇게 쓰는 거지. 써보자. 멋진 소녀. 근데 만약에 어, 가게에 갔는데 왠지 가방들 중에 내 맘에 드는 게 없는 거야. 좀 더 좋은 거 없어요? 좀 더 멋진 거 없어요? 이런 말을 물어보고 싶어. 그럼 뭐라고 물어볼까? Nice something? Nice something? 멋진 거 없어요? 멋진 것? 좋은 것? 이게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영어에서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것, 사실 막연하죠. 무언가인지 정해져 있지 않잖아. 그냥 더 좋은 거 없어요? 나는 뭔지 모르겠지만 점원인 당신은 아실 거 아니에요. 좀 더 좋은 거 좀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겠지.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부정. 즉 부정이라는 말은 얘들아 이게 아니다라는 부정이 아니야. 이거는 정해져 있지 않다는 뜻이야. 정해지지 않아서 부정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부정 대명사는 어, 특이하게 형용사가 뒤에서 꾸민다라고 하는 이건 예외인 거야, 얘들아. 이렇게 써야지 정답이 된다는 거지. 다시 물결 잡아서 꽂아보시면 뒤에서 왔죠. 그래서 이게 후치 수식한다 라고 하는 거야. 뒤에서 꾸민다 라고 하는 거고, 어, 다시 잡아보시죠. 이렇게. 띵. 그러면 이제부터 색깔 놀이를 할 거야. 자, I have nothing important to tell you. 내가 너한테 말할 게 없다라는 뜻이죠. 이렇게 표시해봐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Nothing은 아무것도 없는 이란 뜻이죠. Nothing, 아무것도 없다. Something은 무언가, 얘는 긍정이고 nothing은 부정의 아이콘이죠. 다시 얘는 긍정, 얘는 부정. 그래서 I have nothing, 나 아무것도 없어 라는 뜻인 거지.
후치수식이요?
옳지. 뒤에서 꾸민다. 후, 뒤후자지. 뒤에서 꾸민다.
다음, is there anything wrong? Is there anything wrong? Wrong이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말은 다른 명사들이랑 다르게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요. 이걸 보통의 다른 말이랑 다르다라는 말은 예외다 이 말 하고 싶은 거지 지금. 예외다, 예외. 원칙은 어디서 꾸민다고? 앞에서. 이건 원칙인 거야. 근데 우린 지금 무슨 파트를 배운다고요? 예외인 파트를 배우고 있는 거죠. 예외. 됐죠? 음. 자, 아래 좀 더 표를 살펴볼 건데요. 자, one body where로 끝나는 부정 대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대. 이건 지금 했지. 그래서 살펴보세요. Anyone healthy? Anyone healthy? Healthy 뜻이 뭐더라? 건강한. 그럼 건강한 사람이라고 써있죠. 건강한 사람은 can do it. 할 수 있어. 그것을. <laughs> I need. 내가 필요한 것은 무언가를 필요로 하는데 어떤 무언가 필요해? 어, someone special 이라고 돼 있죠. 특별한 누군가가 필요해. As my mentor. 내 멘토로서. 자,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은 것을 가르치는 걸 우리가 부정 대명사라고 부르는데, 음, thing으로 끝나면 사물을 가르치는 말이고, 다시 써보자. thing으로 이렇게 끝나면 이거는 사물을 가르치는 말인 거고, 그 다음에 body 또는 one, body로 끝나는 말 또는 one으로 끝나는 말은 뭘 가르치는 거다? 사람을 가르칠 때 쓰는 거야. 사람을 가르칠 때 쓰는 거야. 됐죠? 어, 정해져 있지 않은 그런 사물이나 사람을 가르칠 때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부정대명사라고 하는 건데 thing, one, body가 있다. 음, 그럼 얘들아 somebody나 someone이나 뜻은 똑같은 거지. somebody, someone 뜻은 누군가 라고 하면 되죠. Anybody, anyone 똑같아. 누군가야. 근데 nobody, no one은 뭐라고 해야 돼? 아무도 뭐뭐 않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죠. 부정으로만 해주시면 되는 거야. No one은 띄었습니다. 여기 띄어쓰기를 해야 돼. 그럼 다시 어 여기 여기 지금 잡혀 있는 거는 얘들아 비교가 들어왔는데 색깔을 돌려봐야 돼. 여기 명사 그러면 thing 앞에 any나 some이나 no가 쓰여져 있지 않은 그냥 thing 있죠. 얘네는 어떻게 하는데? 앞에서. 여기다 뭐라고 써? 그냥 원칙대로. 형용사 원래 앞에다 쓰잖아요. 볼까? I have never seen such an ugly thing. 나 이렇게 잡으면 본 적이 없다. Never잖아. 결코 본 적이 없다. 뭐를? 그렇게 못생긴 거, <laughs> 뭘 봤길래? 그렇게 못생긴 것을 본 적이 없어 라고 써있죠. Thing. 그러니까 something, 뭐 anything, nothing이 아니라 그냥 thing, thing만 있으면 형용사 앞에서 이렇게 꾸며준다라는 거야. 됐죠? There are many important things in life. There are, 뭐뭐들이 있다라는 뜻이죠. 뭐가 있대요? 많은 중요한 것들이 있대. 어디에? 인생엔 말이야. 어디다 표시를 해야 될까? Important가 형용사인 걸 파악하셔야 되겠죠. 이번 시험의 포인트는 형용사를 일단 먼저 알아야 어디다 썼는지를 알 거 아니야. Important가 things를 꾸며주고 있는 거다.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들어온 거 있잖아요. 얘는 완전 별이야, 별. 얘가 이제 엄청 중요한 건데 이제 왜 그런지를 조금 이해를 하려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좀 떠올라야 돼. 자, 다시 시작해보자. 음. 차가운 것 하나 써보고 여기다가 마실 것이라고 써봐. 맨 위에 공간 되시면 차가운 커피라고 써볼까? 세 개 쓸 수 있겠어?
음.
<laughs> 아가씨 나중에 필기할 거야? 응.
아니, 저, 저 볼- 볼펜이 고장나서.
뭐야? <laughs> 야, 그게 이유라니.
아,
어, 진짜. 어, 아무튼 필기 나중에 확인할 겁니다. 음, 차가운 커피 얘들아 영어로 뭐라고 해야 돼? Cold coffee.
Cold cup.
그죠? 이렇게 할 거야. 뭐 차가운 음료수 cold drinks 이렇게 얘기를 할 거란 말이지. 차가운 것은 뭐라고 해야 돼, 얘들아?
Cold thing?
Cold thing? Something을 쓰면 something.
Some cold. Cold.
Something cold. 맞지? 우리 배웠잖아, 이제. 형용사가 뒤에서 꾸민다니까, 그지? 마실 것은 영어로 뭐였지, 얘들아?
Drink? 아니, something drink?
Something
Something drink? 뭐가 살짝 부족한데?
Something to drink?
to drink.
그치, something to drink. 이거 무슨 용법?
그냥
기억나는 사람? to부정사의 형용사죠. 그치? 마실 것. 이렇게 되는 거잖아. to부의 형용사적인 거지. 아까 cold는 형용사였고 뒤에서 뿅 이렇게 꾸며준 거지. 두 개의 차이가 있어요. cold는 얘들아 팔품사의 형용사야. 얘는 drink에서 왔지. 출신이 동사에서 왔잖아. drink가 원래 마시다죠. 얘는 to 부정사죠. 그러니까 얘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거고 위에 있는 거는 원래 그러니까 뭐 명사, 동사, 관사 이렇게 사자로 끝난 애들 그 중에서 형용사인 거야. 그럼 봐봐. 얘도 뒤에서 꾸미고 얘도 뒤에서 꾸민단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럼 이제 이 말을 합쳐봐. 차가운 마실 것. 이것 좀 알려줄래요? 차가운 마실 것. 영어로 뭐라고 하지? 응, something
Something something small.
small, small이라고?
To
<laughs> Small 어디서 온 거야?
아, 진짜 아니야, 그거 아닌가?
차가운 마실 것. 얘는 cold, 얘는 to drink.
아,
어? Something cold, something to drink.
Something to cold drink.
그러니까,
Something cool to drink.
그러니까 이제 포인트는 그거지. 너희 머릿속에 이제 아, 그래, 뒤에서 꾸민다 알겠어. 그럼 something cold to drink인지 something to drink cold인지 둘 중에 뭐야?
Cold to drink.
그치. 응, 그게 포인트야, 얘들아. 써볼까? 뭔 소린지? Something, 잠시만요. Cold to drink 라고 쓴 다음에 일단 물결을 쳐. 얘도 물결이었잖아. 근데 출신이 조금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얘는 형용사. 그냥 형용사. 얘는 to 부정사. 근데 그 중에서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그 중에서 그냥 형용사적 용법. 그러니까 얘는 동사가 형용사인 척 하는 거지. 얘는 진짜 백인 거야. 얘는 그런 척 하는 거고. 오케이? 어쨌든 형용사가 꾸민다고 하니 뿅뿅 꽂아놔. 그리고 나서 이 순서를 외우셔야 돼요. 근데 순서는 간단하지. 이제 이게 정답이다가 되는 거고 학교에서 주시는 이번에 오답은 이거인 거지. Something to drink cold 이렇게 쓰면 오답이 되는 거지. 이해돼, 얘들아? 이건 안 되는 거야. 다시 이 순서가 왜 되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둘 중에 누가 진짜 형용사야? 앞에 거 뒤에 거.
D 아
둘 중에 누가 진짜 형용사야?
앞에
앞에 거지. 얘가 찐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팔품사인 형용사, 진짜 형용사를 먼저 쓴다고. 먼저 꾸미고 그리고 형용사인 척하는 to부정사를 그 다음에 쓰는 거야. 기억할 수 있겠어? 네, 순서를 기억해야 돼. 얘가 일 등. 그리고 나서 얘가 이 등. 순서가 중요하다. 얘는 이렇게 형용사 먼저 팔품사인 형용사, 팔품사인 형용사 쓰고 그 다음에 to 부정사를 이 등으로 쓴다. 이 등. 얘가 일 등, 이 등으로 꾸민다. 이렇게. 배열. 이거는 순서가 시험 문제인 거야, 얘는. 순서가 중요해. 그러면 표시 넣어볼게. 자, warm 꽂아. To drink 꽂아. 됐어? 그럼 얘가 일 등, 얘가 이 등인 거 맞죠? 그 다음에 she has nothing special to do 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아. 그 다음에 얘가 일 등, 얘가 이 등이 되는 거죠. 그러면 특별한 할 것이 nothing이네. 아무것도 없대네. 됐어요? 특별한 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럼 끝났죠. 위에 거는 그가 필요하다. 뭐뭐를 필요로 하다? 따뜻한 마실 것을 필요로 하다. 됐어요. 순서가 중요하다. 그러면 잘 이해를 했는지 아래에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This is too large. 이거 너무 커. 정답은요? 음. 아니. 앞뒤.
G
옳지. Something small. 이해됐어요? 형용사가 어디서? 뒤에서. 얘는 앞에서 왔잖아. 그럼 틀린 거지? 표시 넣으시고 Is there something interesting? 혹은 interesting something? 정답은?
음.
옳지. Something interesting. 해서 뿅. 확인을 꼭 해주세요. 학교에서는 긴장해서 실수할 수 있잖아. 그 다음에 wonderful something, something wonderful.
Something wonderful.
옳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 뒤에서 꾸미는 거. 됐죠? 그러면 이제 배열이 문제지. 학교 시험은 이렇게 나오겠지. 나 뭔가 신선한 걸 먹고 싶어. I want to eat.
Eat something fresh.
그치.
Something fresh.
Something fresh.
오 번 I want to wear 옳지, something new.
Wear something new.
육 번 I know somebody funny.
No, somebody funny.
그 다음에 칠 번 we are we are looking for, 일단 찾아야지. Looking for
Somebody to um,
somebody <laughs> somebody tall.
tall.
오케이. 이해됐어요? 까지입니다. 음, 이 관련 문제 푸시면 되는데 이건 정말 간단해요. 형용사 뒤에서 꾸민다. 왜? 부정대명사라서. 부정대명사가 뭔데? 이러면 thing, one, body로 끝나는 거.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까지였습니다. 고생하셨어요.